안녕하십니까. 대한목재입니다. 오늘은 여기 우리 자재 창고입니다. 오늘도 원목이 뉴송 소나무, 뉴질랜드 소나무 원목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와서 싸놓을 자리가 없어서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이거는 건축자재입니다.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 지지배배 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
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